마늘은 다양한 요리에서 풍미를 더해주는 재료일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주는 식품입니다. 오랜 역사를 통해 자연의 약으로 사용되어 온 마늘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암 같은 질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늘의 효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건강에 더 큰 이득을 주기 위해서는 마늘을 다른 식품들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영양소가 상호작용하여 그 효과를 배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음식 궁합을 통해 마늘의 건강상 이점을 극대화하고 더욱 맛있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궁합 열 가지와 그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꿀. 마늘과 꿀의 조합은 전통적으로 감기와 다른 호흡기 질환의 자연 치료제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생성됩니다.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감염에 대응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편 꿀은 자연적인 항산화제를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특히 그중 일부는 상처 치유 및 감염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꿀은 또한 자연적인 방부제 역할을 하여 상처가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이 두 성분을 결합하면 마늘의 항균 및 항염 효과와 꿀의 항산화 및 상처 치유 효능이 상호 보완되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감기 및 기타 감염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면역력이 약해진 시기에 이 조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레몬. 레몬은 비타민씨의 훌륭한 원천이며 비타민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증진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마늘의 항균 효과와 결합하여 감염에 대한 신체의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혈관 내 벽의 노폐물과 콜레스테롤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레몬의 산도는 마늘의 특정 화합물의 흡수를 촉진할 수 있으며 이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마늘과 레몬의 조합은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으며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장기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 생강. 마늘과 생강의 조합은 전통적인 자연요법에서 장기간 사용되어 왔으며 감기 및 다양한 감염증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작용을 제공하며 생강에 포함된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화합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 두 성분이 결합하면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구토와 메스꺼움을 완화하는 데 유용하며 마늘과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시스템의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고 감기 및 다른 호흡기 질환으로부터의 보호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조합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켜 건강한 면역 시스템 유지에 기여합니다. 사. 토마토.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심장 건강과 항암 효과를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토마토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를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여러 유형의 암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늘 역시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이 두 식품의 합성 효과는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여 세포 보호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리코펜과 마늘 속 항산화 물질의 결합은 특히 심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혈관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마늘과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고 특히 심장 건강을 지키며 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 브로콜리. 마늘과 브로콜리의 조합은 특히 건강한 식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설포라판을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의 주요 활성 성분 중 하나인 설퍼 화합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두 성분이 결합될 때 서로의 항산화 및 항염 효과를 강화하여 암 예방 및 면역력 증진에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마늘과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하면 체내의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을 줄이고 건강한 세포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시금치. 시금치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철분 흡수를 촉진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시금치는 철분이 풍부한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철분은 적혈구 생성과 산소 운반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한편 마늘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철분의 흡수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식물성 식품에 들어있는 철분 비엠 철은 동물성 식품에 들어있는 철분 엠 철에 비해 흡수율이 낮지만 비타민씨가 함께 섭취될 때 흡수율이 향상됩니다.
따라서 시금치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가 증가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조합은 특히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이 걱정되는 사람들에게 추천됩니다. 칠. 버섯. 버섯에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일종의 다당류로서 백혈구의 활성을 증가시켜 감염에 대한 신체의 방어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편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어 면역 체계를 지원합니다. 또한 알리신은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마늘과 버섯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증진은 물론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특히 면역 체계가 약화된 사람들이나 암을 예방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팔. 소고기. 마늘에 함유된 항염 및 항산화 물질은 소고기와 결합할 때 근육 성장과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의 항염 효과는 운동 후에 발생할 수 있는 근육 손상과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하며 항산화 물질은 운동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한편 소고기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여 근육의 성장과 수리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또한 소고기는 철분의 좋은 공급원으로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마늘의 비타민씨가 철분의 흡수를 증진시켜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근육을 키우려는 운동선수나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유익하며 철분 흡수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좋습니다. 구. 닭고기. 닭고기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의 훌륭한 원천입니다. 단백질은 또한 면역 체계의 건강한 기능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늘에는 알리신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마늘은 감염으로부터 보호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닭고기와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건강한 식단의 일부로서 우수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 조합은 특히 운동선수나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좋으며 이는 회복 시간을 단축하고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십. 샐러드 채소. 샐러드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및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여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심장질환, 일부 암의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체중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을 추가하면 항산화 물질의 양이 증가하며 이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의 항균 및 항염 효과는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샐러드 채소와 함께 마늘을 섭취하면 전체적인 영양 섭취가 향상되며 이는 건강한 식습관을 촉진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특히 건강에 좋은 식습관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